안녕하세요. 베네핏 데이트권을 얻은 정섭이가 초아에게 신청할 것 같은데 이 기회를 잘 살려서 본인의 매력을 잘 발산할 수 있을까요? 두 사람의 카드를 뽑아오면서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뽑은 세 장, 왼쪽에는 정섭님 생각하면 뽑았고 오른쪽은 초아님 생각하면서 카드를 뽑았습니다. 정섭 첫 번째 카드와 초아 첫 번째 카드에 칠 번 나무, 팔 번 나무가 나왔어요. 이 나무 카드는 모두 상황이 본인이 편치가 않고 처리해야 될 일도 많고 어느 하나 집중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정섭님한테 첫 번째 칠 번 나무가 나왔어요. 내가 방어해야 될 나무들이 많은 거예요. 지금 데이트 갔다 와서 지원님은 확실히 본인에게 마음이 없는 것 같고 지원님 나름대로 본인에게 선을 긋는 게 정섭님 분명히 느껴졌을 거고, 그러면 세승님은 나에게 마음이 크고 나한테 올인하는 줄 알았던 여자인데 데이트 갔다 오고 나서 세승님이 틀었어요. 철현님한테 데이트 문자를 보냈단 말이에요. 저는 그것은 세승님 입장에서는 한번 트는 거는 잘 했다고 생각이 들지만 굳이 또 이제 정섭님한테 다가와서 그 얘기를 너무 변명하듯이 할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우선 정섭님이 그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조금 복잡하고 혼란스럽다 보여지고요. 두 번째 카드는 십 번 동전이 나왔는데 이 카드는 일명 가족 카드라고도 하지만 안정적으로 내가 관계가 형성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여기 보면 세 명이 있어요. 그러면은 아직까지 내가 세승님 외에 다른 한 명이 더 신경이 쓰이고 그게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거든요. 그게 지금 카드를 뽑아본 초아님과의 관계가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초아님하고 분명히 정섭님이 아직까지 본인이 시원치가 않은 거예요. 내가 한 번 더 시도해보고 싶고 초아님에 대한 궁금증이 많고 세승님과는 너무나 다른 분위기. 분명히 그 전에 강원 데이트 때 정섭님의 마음이 많이 느껴졌어요. 초아님을 향한 마음이. 그래서 아직까지는 세 명이 얽혀있는, 세승님도 나에게 마음이 있는 걸 알지만 한 명 더 남아있는 초아님에 대한 마음, 그게 아직까지 풀리지 않는 본인의 숙제 같은 느낌이에요. 마지막 데스 카드가 나왔는데 데스는 끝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끝은 무엇이겠어요? 세승님하고 확실하게 끝을 내야지 초아님하고도 시작할 수 있. 그렇지만 끝내는 게 쉽지는 않고 세승님하고 정리를 한다는 거는 본인한테는 정말 큰 전환점이다. 이 연애남매 하우스 안에서. 그래서 확실하게 정리하지 않는 이상 초아님에게 가기는 쉽지는 않아 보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초아님도 역시 첫 번째 카드에 팔 번 나무가 나왔는데 지금 초아님 너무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어제 데이트하고 와서 재영님과 조언을 많이 얻고 본인 생각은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은데 다시 용우님이 와서 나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뭐 나한테 문자를 안 보내겠다 이건 알겠는데 도대체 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용우님하고 대화를 하고 나서 초아님 표정이 너무 슬퍼 보였어요. 진짜 어딘가 한 대 띵 맞은 느낌이고, 어, 근데 아니라는 건 알겠는데 뭔가 확실하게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고 삥삥 돌려서 얘기하고 나에게 진짜 혼란스럽게 여덟 개가 쏟아지고 있어요. 어느 하나 나에게 확실하게 얘기해주는 거 없이 그냥 여러 가지 말들만 쏟아내고 있어요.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이 번 자리 초아, 초아님은 한번 본인의 마음에 들어온 사람을 쉽게 잊거나 하는 성향은 아닌 것 같아요. 순교자 카드는 나의 마음이 쉽게 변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 마음이 오래가는 스타일이다. 이 카드가 나오신 분들은 조금 미련도 많고 어느 누구를 마음에 들이는 것도 쉽지 않았던 분인데 그것을 잊는 것도 쉬운 사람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정성님이 다가와도 조금 어렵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마지막 카드에도 역시 세 명을 뜻하는 인물이 나왔고 삼 번 동전 카드가 나왔는데, 저는 이제 정성님하고는 연인 관계, 최종 커플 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교회 건물을 짓고 있는 세 명이 모여 있는데 이것은 정성님과 누나 동생으로 서로 좋은 말 해주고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로 마무리가 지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정성님도 초아님과 데이트를 한번 하고 올 수는 있지만 초아님에게 가기는 쉽지 않아요. 데스카드까지 떴다는 거는 지금 <laughs> 세승님이 닭싸움까지 일 등한 그런 불굴의 의지의 여성이에요. 대단한 멘탈을 갖고 있는 여잔데 분명히 철현님과는 데이트는 좋았지만 나의 마음은 아직까지는 정섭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세승님이 그런 이글이글 불타오르는 눈빛으로 계속 정섭님을 <laughs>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정섭님도 초아님하고 마지막 베네핏 데이트는 할 수는 있지만 마음은 있어도 내가 초아님에게 가기는 쉽지는 않다. 그래서 두 분 관계는 서로 선택하는 마지막 변수는 없지 않을까, 저희 카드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정성님에게 필요한 조언 카드 뽑아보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레스 축복하세요 카드가 나왔네요. 진심으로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세요. 그 축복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저는 초아님하고 정성님하고 베네핏 데이트를 하게 된다면 초아님에게 부담감을 주는 것보다는 초아님이 지금 많이 혼란스럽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정성님이 초아님에게 편안하게 나에게 기댈 수 있는 느낌을 선사한다면 정성님에게 더 유리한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어요. 바라만 봐도 너무 좋고 이렇게 부담스럽게 다가가기보다는 정말로 그 사람의 편안함과 행복을 빌어주는 마음으로 초아님에게 다가간다면 그 마음이 더 배로 돼서 정성님에게 플러스 되는 상황으로 흘러갈 것 같거든요. 초아님의 지금 혼란스러운 마음을 힐링해주는 데이트로 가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정성님이 베네핏 데이트로 초아님과 하게 되었을 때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카드를 뽑아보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